이제 허벅지 같은 데 핥으면 상관이 없는데 수술한 데 있는데 핥으면 이제 바로 집사 이렇게 손가락이 <laughs> 이렇게 출동합니다. 갑자기 출동하면 놀래니까 쓱 하고 <laughs> 손가락을 출동시키고 있습니다. 아, 핥다가 지금 촬영하는 거 알고 이제 딴짓하고 있는 건데요. 만두가 조금 이제 활동성이 있어졌어요. 마취가 좀 풀린 것 같아요. 아이고, 저도 좀 한시름 놓은 것 같습니다. 와, 병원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애가 갑자기 개구호흡을 하면서 막 숨을 가쁘게 막 몰아쉬면서 동공 막 지진나고 막, 막 이러고 막 심장이 막 두 배, 세 배 빨리 뛰니까 그냥 병원 들어서는 순간부터 그냥 집사가 그냥 멘탈이 나갔거든요. 자, 손가락 출동합니다. 괜찮아, 안 해도 돼. 괜찮아. 만두 누워, 괜찮아. 이런 팔하고 뭐 다리는 핥아도 상관없는데 수술 부위만 핥지 않도록 어, 집사가 조용하게 손가락, 손가락 출동시키고 있습니다. 좀 지켜보다가 음, 아, 그래서 병원 문 들어서는 순간부터 그냥 제가 멘탈이 나갔어요. 뭐 비교적 간단한 수술이네, 뭐 씩씩하게 뭐 해야지, 뭐, 뭐 금방 낫네, 뭐 그, 그렇게 별 좀 이렇게 그렇지, 그렇지 이러고 갔다가 완전 진짜 집사 멘탈 완전 개박살나고. 아, 그리고 고양이들이 너무 작은 거예요. 그래서 얘는 여자애라서 이렇게 조그마냐고 다 여쭤봤는데 다 남자인 거예요. <laughs> 보통 한 육 킬로그램? 워낙에 큰 녀석들이 한 칠 킬로그램 되는데 얘는 팔 점 이 킬로그램라서 다 웃었어요. <laughs> 저도 민망해서 웃고 <laughs> 선생님들 다 웃고. 어, 그래서 지금 다이어트가 <laughs> 우리 만두는 좀 시급합니다. <laughs> 산책은, 어, 이제 조금 반대를 하셨었는데 처음에는 이제 만두가 원해서 사는 산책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동장에 막 문을 열고 나가려고 한다거나 이동장에 들어가서 나가자 나가자 한다고 하니까 어, 그런 거면 괜찮다고 하셔가지고 어, 좀 한시름 놓았고요.
길에서 사는데도 집 밖에 안 나가는 애들도 있긴 있더라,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 애들마다 진짜 다 다르구나. 이제 만두는 좀 이제 땅도 있고 등치도 있고 해서 산책을 좀 좋아하는 거고, 어, 운동은 해야 되는데 집사님만 산책시키면서 운동하고 만두는 <laughs> 정작 운동을 안 한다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캐치를 사기로 <laughs> 마음을 먹었습니다. 어, 집사는 지금 운동량이 너무 많아요. <laughs> 살이 쪄야 되는 상황인 거고, 저만 바짝바짝 말라가고, 어, 어, 내 카라 출동해야 되나? 이제 만두가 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, 누워, 누워.